안녕하십니까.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표진원입니다. 오늘은 우리 키 성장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을 한번 해소해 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근력 운동이 성장에 오히려 좋은 영향을 안 준다고 생각들을 해서 근력 운동은 하지 마라, 유산소 운동만 좋다 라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은 연구를 해보니까 근력 운동을 할 때도 성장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적절하게 유산소 운동을 같이 섞어서 한다면 그럼 오히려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이라고 하는 게 깊은 수면에 들어가면은 확 이렇게 나오잖아요. 깨어나면 또 뚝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밤에 잘 때 이렇게 확 분비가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운동을 할 때는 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올라갑니다. 오른 채로 유지가 돼요. 오른 채로. 그리고 운동을 규칙적으로 계속하면 우리가 깨어있을 때 바닥으로 떨어진 성장 호르몬 레벨도 이 바닥이 좀 올라가요. 그래서 운동을 하지 않는 애의 성장 호르몬 레벨이 여기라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애들은 레벨이 이쪽으로 올라간단 말이죠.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그만큼 성장 호르몬이 높게 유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운동하는 동안 또 확 나오고, 그 운동도 꼭 유산소 운동할 때만 확 나오는 게 아니고 근력 운동을 할 때도 올라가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력 운동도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고, 성장판 자극하는 효과도 있고, 또 성장판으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근력 운동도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너무 과도하지만 않으면 적당한 근력 운동도 도움이 되고, 또 적절한 유산소 운동을 같이 섞어서 하면 더 효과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